천연기념물 오십삼 호로 지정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견종 진돗개. 부드러운 윤기가 흐르는 털과 곧게 뻗은 다리, 탄탄하게 균형 잡힌 몸과 영리하고 용맹스러움, 청결함, 독립심 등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견종 진돗개의 모습입니다. 진돗개의 조상에 관한 몇 가지 설들이 있는데, 먼저 북방민족인 선비족이 전쟁할 때 데리고 다닌 군견의 암개가 늑대와 교배하면서 태어났다는 구전설, 송나라와 외교와 무역이 활발하던 시기에 도입되었다는 중국 송나라 유입설, 몽골 제국의 기병대 군인들이 정복전쟁을 다닐 때 데리고 다닌 군견이 진돗개였는데 그 진돗개가 몽골 제국이 고려 삼별초군 정복할 때에 같이 들어오게 되었다는 몽골 제국 북방견 군견 유입설, 호주 야생견 등과의 외형적인 유사성에 따른 남방 유입설 등등으로 다양한데 말만 무성하지 이렇다 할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연구는 아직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나마 가장 유력한 설은 몽골 제국의 군견으로서 고려에 들어온 개가 오늘날 진돗개가 되었다는 설입니다. 진돗개는 황구, 백구, 흑구, 칡개, 제구, 대눈박이 등이 있으나 보통 사람들은 백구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유는 아마도 예전에 대전으로 팔려간 백구가 진도로 돌아온 사건이 있어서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 일로 인해 매스컴에 소개되어 신문에도 나오고 씨에프로도 만들어졌는데 이 씨에프가 세진 컴퓨터랜드의 씨에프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도 하얀 마음 백구라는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졌고 칠 차 교육과정 당시 초등학교 일 학년 국어 교과서에서도 이 이야기가 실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진돗개는 충성심 및 귀소 본능이 매우 뛰어나며 지능 또한 다른 품종보다 높으며 매우 똑똑하고 순발력이 좋아 일상적인 훈련을 쉽게 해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미국 엘에이 경찰은 생후 삼 개월 된 진돗개 네 마리를 미국으로 데려가 경찰견으로 활용할 계획을 했습니다. 미국 경찰이 직접 경찰견 후보 입양을 위해 본국까지 방문한 것은 한국이 처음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만큼 이들은 한국의 진돗개에 대한 기대가 높았습니다. 미국 경찰관들은 강아지들의 이름을 대한 민국, 통일, 브로도라고 지어줬습니다. 경찰견 베테랑 훈련관이었던 더글라스 롤러 경찰은 강아지들을 일 년 동안 사회화 훈련을 하며 진돗개가 경찰견에 적합한지 살펴봤습니다. 당시 엘에이 타임스를 비롯한 미국의 언론은 진돗개 훈련과 평가 과정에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수컷인 민국이는 십이 주 만에 총기 냄새를 감지하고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민국이의 훈련을 맡은 제프 밀러 장교는 진돗개는 그 어떤 개보다 총명하고 용감하다며 주인에게 충성스러우면서 사람에게 따뜻하다. 모든 면에 있어 정말 좋은 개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경찰관들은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진돗개는 경찰견에 부적합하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진돗개가 지나치게 똑똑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보통 사람이 지시한 명령에 따라 목표를 달성한 후에 주어진 보상에 만족하는 개일수록 훈련 성공률이 높아지는데 진돗개는 사람이 주는 보상에 만족하지 않아 훈련이 어려웠던 것이었습니다.
즉 진돗개는 너무 똑똑해서 주어진 명령을 빨리 수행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사냥이나 놀이를 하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일례로 특정 냄새가 나는 공을 물어다 주는 훈련에서는 나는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줬으니까 됐지? 하는 표정으로 잽싸게 공을 물어다 놓고 토끼나 다른 동물을 사냥하러 갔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진돗개의 충성심 때문이라고 합니다. 개를 훈련시키는 훈련관이 바뀌면 이전의 훈련관을 잊지 못해 지시를 따르지 않았다고 합니다. 경찰견의 특성상 훈련관이 자주 바뀔 수 있는데 당시에도 새로운 미국인 훈련관이 나타나니 자신의 주인이라고 인정하지 않고 전혀 말을 듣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한 주인만 바라보는 일편단심 해바라기 진돗개의 충성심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한국 누리꾼들은 역시 진돗개 충성심이 너무 강해서 훈련을 안 따랐다니 크크크 어쩌면 이렇게 한국인이랑 비슷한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진돗개를 키우는 분들이 있고 또 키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반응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진돗개를 기르고 싶은데 애완견 샵에서 구입할 수 있을까? 진돗개는 주인에게 충직하며 용맹한 강아지야. 또 몇몇 진돗개는 자신들의 주인을 지독히 보호하는 습성이 있지. 가족 구성원으로 키우기에 상당히 좋은 품종일 거야. 너무 귀여운 강아지구나 하. 난 시바견보다 이 강아지가 더 맘에 들어. 이 강아지는 한국의 천연기념물이야. 이 강아지는 미국에서 보기 힘들지? 최근 내 친구가 강아지를 얻어서 키우고 있는데 내 생각에는 그녀가 키우는 강아지가 진돗개인 것 같아. 혹시 이 개는 어릴 때 접힌 작은 귀를 가지고 있니? 맞아, 진돗개는 어릴 때 접힌 모양의 작은 귀를 갖고 있어. 진돗개는 전 세계 모든 국가에서 희귀종이야. 한국인들이 이민 갈 때 그들의 개를 거의 가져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키우는 사람들도 역시 드물지. 정말 멋진 강아지구나. 내 남편도 이 강아지를 무척 키우고 싶어해. 애교 많고 활동적이었던 내 강아지가 떠오르네. 어떻게 구했어? 진돗개는 외국 반출 금지로 알고 있어. 이 강아지는 어떻게 얻었어? 진돗개는 진도섬에서만 사는 아주 특별한 강아지라고 들었어. 심지어 보통의 한국인들조차 순종 진돗개를 구할 수 없다고 하던데 어떻게 서양에서 키울 수 있어? 이건 불가능하다고. 이런 품종의 강아지 나도 갖고 싶다. 나도 진돗개를 키우고 있어. 내가 지금까지 키웠던 강아지 중 정말 최고야. 너무 사랑스러운 강아지다. 매일 힐링되는 기분일 듯. 나도 네가 가진 강아지를 기르고 싶다. 너무 예뻐. 진돗개는 여러 주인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한 명의 주인만 따르는 습성이 있어. 그래서 경찰견으로서 실패한 거야. 진돗개는 다른 개들과 달리 호랑이 앞에서도 절대 쫄지 않아. 한 살짜리 진돗개로 실험하는 한국 영상을 봐봐. 여기까지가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시골 부모님 집이나 친구네 집, 동네에도 진돗개들이 있어서 여러 가지 추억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아파트에 살다 보니 큰 개들을 키우기 어려워져서 요즘은 한국에서도 진돗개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최근에는 외국 사람들도 진돗개를 키우는 분들이 많아져서 진돗개의 매력에 많이 빠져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오십삼 호 진돗개가 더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